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땅 위에 하나님의 교회 부르심을 따라 일어나 거칠은 광야 외치는 소리로 거듭거듭 피어나라. 성령이여 이 세대를 향해 주의 진리를 선포케 하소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 우리 사랑 되게 하소서. 닫힌 문들아 열릴지어다. 모든 세대여 일어나라. 주 예수께 무릎 꿇고 경배드리세. 죽음 이기신 평화의 왕 성령이여 임하소서. 초대교회 역사 같은 권능으로 모든 교회 일으켜 주소서. 일어나라 기뻐하라. 승리의 길 높이 들고 전진하라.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땅 위에 하나님의 교회 부르심을 따라 일어나 거칠은 광야 외치는 소리로 거듭거듭 피어나라. 성령이여 이 세대를 향해 주의 진리를 선포케 하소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 우리 사랑 되게 하소서. 닫힌 문들아 열릴지어다. 모든 세대여 일어나라. 주 예수께 무릎 꿇고 경배드리세. 죽음 이기신 평화의 왕 성령이여 임하소서. 초대교회 역사 같은 권능으로 모든 교회 일으켜 주소서. 일어나라, 임하라. 승리의 길 높이 들고 전진하라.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성령이여 임하소서. 초대교회 역사 같은 권능으로 모든 교회 일으켜 주소서. 일어나라, 임하라. 승리의 길 높이 들고 전진.
초대교회 역사 같은 광기로 모든 교회 일으켜 주소서. 승리의 길 높이 들고 전진하라. 주님 오시기 예비하라. 자, 주의 보좌를 향하여 손을 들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신사도행전 시작되게 하여 주십시오. 성령을 부어 주십시오. 주의 교회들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길을 예비하게 하여 주십시오. 자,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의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교회 가운데, 주님 이곳에 모인 주의 사람들 가운데 주의 거룩한 영을 부어 주셔서 다시 한번 주의 사도행전과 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오늘 함께 읽은 사 장 말씀, 이것은 삼 장에 있었던 앉은뱅이가 일어난 사건, 성전 미문에서 평생을 불구로 앉아 있었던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의 기도로 일어나 걷고 뛰며 찬양하는 그 내용 이후에 베드로의 설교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제사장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의 반응입니다. 이들은 누구입니까? 이들은 오늘날 목회자와 신학자, 신학교 교수, 장로님들과 같은 교회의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성전 앞에서 장애인이 고침받은 사건입니다. 이것을 보았을 때 누구보다도 기뻐해야 될 것은 교회의 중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지도자들의 모습이어야 할 것이 당연한 겁니다. 정말로 기뻐해야 될 이 사건, 하지만 그 사건을 본 다음에 그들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 후반절에 보게 되면은 병, 병고침 이후에 벌어진 모든 상황들을 싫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한 인간, 한 사람에게 찾아왔던 불행과 그리고 그것이 치유되었을 때에 대한 그 관심이 그들의 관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 앉은뱅이가 평생에 불구로 살아가는 동안에 그의 아픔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리고 그 치유 사건을 통하여서 얼마나 그가 행복을, 자유를 찾았겠습니까? 하지만 그 한 사람에 대한 관심과 그 한 사람에 대한 동정과 위로의 마음은 없었고 철저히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과 권리를 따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 보게 되면은 병, 병고침을 받은 병자 그 사건 이후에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자 자그마치 무려 오천 명이나 되는 성인들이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그들이 모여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진정한 진리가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해야 됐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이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해서도 그들은 숙고해야 됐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한 영혼이 기뻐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사건은 그들에게 권리와 지위가 손상될 수 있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매우 불쾌했고 언짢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자체를 수용하기보다는 그것을 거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신앙 가운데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겠죠. 많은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 보게 되면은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고 어떤 사건과 현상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 하나님에게 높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이 자기에게 불이익이 온다고 생각하다 한다든지 지위를 빼앗긴다고 생각했을 때에는 그것을 받아들이기 힘들고 거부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생활할 때 보게 되면은 평신도라든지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교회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자기의 시, 시, 시각으로 아, 교회가 이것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들은 조금 좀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얘기를 했을 때 많은 중직자들의 반응은 그것을 곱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들의 권위와 지위를, 지위에 대해서 대항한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생각하면서 그의 의견을 묵살한다든지 또는 자신들의 지위와 권위를, 영향력을 지키기 위해서 그 자체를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겁니다. 사실 보게 되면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내가 많은 것을 알고 있을 때 성경을 많이 읽고 또 기도를 많이 한다는 사람들 가운데도 그러한 실수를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다른 누군가가 이야기할 때, 다른 누군가가 신앙을 이야기하고 성경을 이야기하고 간증을 이야기할 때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했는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다는 겁니다. 한 평신도가 그렇게 말할 때 교회는 개혁되어야 되고 변화될 것이 많다라고 말했을 때 많은 중직자들은 그것을 무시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신앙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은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겁니다. 왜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그 사건을 보면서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겁니까? 그것이 바로 베드로는 복음의 위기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복음의 핵심을 놓쳤기 때문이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날 때부터 걷지 못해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아픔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살린 것은, 그 사람을 새롭게 한 것은 강력한 군주의 힘도, 지도, 영, 종교 지도자들도, 그리고 로마의 왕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율법주의도 아니고 물질의 문제도 아니고 그리고 지위의 문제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 오직 한 가지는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이름의 능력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게끔 내버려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쓸모없이 건축자들에게 버림들과 같은 그러한 그 사람으로 취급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이 사건은, 이 능력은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사건이 바로 생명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쉽게 말씀드린다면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종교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그 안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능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을 읽는다고 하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그리스도의 능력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런 영적인 능력이 없는 것이고 그것은 복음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진정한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능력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분만을 붙잡고 그분 앞에서 철저히 낮아지고 섬기고 희생하는 자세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오직 예수만이 온 사람, 온 세상을 구원할 수 있고 천하의 모든 사람들에게 능력이 되며 힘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땅의 구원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가끔 보게 되면은 교회 교리에 대해서 달달 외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교법을 외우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어? 책을 열심히 읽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경을 많이 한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의미는 철저히 배제되는 그러한 신앙의 배반자의 모습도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을 외우는 것도, 성경을 읽는 것도, 그리고 교리를 잘 아는 것도, 신학서적을 잘 아는 것도 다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말로는 예수 그리스도, 외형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만 철저히 자기 중심과 자기의 탐욕을 위해서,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그러한 것들을 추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한국교회가 위기라고 합니다. 전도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되지 않습니까? 왜 이단들은 점점 더, 점점 더 숫자가 늘어나고 있습니까? 왜 신천지는 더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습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의 십자가가 우리 가운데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교회가 십자가의 능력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섬김과 낮아짐과 구원의 사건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외형만 넓히고 그리고 높은 자리에 앉고 낮은 사람들을 깔보며 영적인 삶의 자세가 아니라 생명을 구원하는, 생명을 귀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화려한 모습과 십자가의 화려함과 교회의 재정을 자랑하는 모습으로 변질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십자가로 돌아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복음이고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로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전해야 됩니다. 거기에 진정한 희망과 생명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능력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도, 가정도, 직장도, 사업장도, 그리고 모든 영혼 영혼마다 오직 십자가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능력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이 생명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나의 온몸을 감싸듯 나만을 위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세상 모든 공기를 채우듯 충만해서 그저 행복한 밤, 풍성해서 잠이 오지 않는 밤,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감사해. 내 맘 전하고 싶은 전하고 싶은 오늘은 다른 기도보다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 고백할래요. 그냥 사랑해요 하나님. 이렇게 행복하고 또 행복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 깊고 깊은 사랑밤.